자, 이브이첨단소재 이제 좀 우리가 좀 시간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브이 세력들, 자, 넥선도 그렇고 뭐 이제 이브이 뭐 다이나믹 등등 이제 얘들 뭐 다 엮인 애들이 맞죠. 그런데 지금 이제 리튬, 리튬이잖아요. 온씨가 이 온영두라는 새끼가 지금 뭐 발을 빼고 뭐 등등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얘들이 이제 또, 또 다른 장난질을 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넥스턴 바이오랑 이제 이브이가 같이 어디 하죠? 또 특히 한 개 더 추가된 게 미래산업. 어, 여기까지 한 게 차 헬스케어, 차 헬스케어, 차 바이오 그룹의 이제 자회사인데, 뭐 다들 차병원 아시죠? 차병원 아실 건데, 지금 얘들이 차 헬스케어가 이십오 년에 뭐 상장 준비를 한다 이러면서 어, 여기다가 지금 지분을 담으려고 지금 발을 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애들도 마찬가지로 리튬이 더 이상 오래 해먹기 힘들다 판단이 나온 거죠. 그래서 다른 쪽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얘들이 이십오 년에 아이피오이기 때문에 그럼 얘들이 이십오 년까지 뭔가 또 작전을 또 준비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말이 뭐냐면은 넥선도 그렇고 이브이도 그렇고 뭐 다이나믹도 그렇고 등등 이십오 년까지는 더 해먹다, 해먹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칠월에서 팔월까지 슈팅이 안 나오면은 이브이 버린다. 근데 팔월에 슈팅이 어느 정도 나오면은 계속 끌고 가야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일 차 테마, 자, 에코프로 이제 일 차 테마가 이제 글씨가 왜 이래요? 자, 좀 손이 좀 급하네요, 제가. 일 차 테마가 이제 에코프로도 있고, 뭐 포스코도 있고, 뭐 금양 뭐 이렇게 등등인데, 금양은 뭐 얘는 실질적인 작전주. 아무튼 얘들이 이번에 엄청 이제 시장을 크게 흔들었고, 이제 코스, 코스닥 시장 역사상 뭐 가장 크게 흔들었죠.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저도 본 적이 없고, 제가 지금 주식을 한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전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것 때문에 좀 근데 아무튼 이 차 테마로 이제 들어설 거예요. 지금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테마가 이제 리튬, 저 니켈 뭐 등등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 이브이첨단 소재는 뭐 움직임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다른 하이드로나 뭐 등등 다른 리튬 포스 이런 애들은 쭉 올렸다가 쭉 다시 그대로 제자리 왔죠. 근데 이브이는 아예 변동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수급 자체가 이브이에 좀 껄끄럽다. 이게 하도 언론에 많이 풀리고 이제 온씨 이제 이 뭐냐 온영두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쓸 그런 거죠. 이제 또 이제 또 시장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아 괜히 또 에코 그 이차전지 따라 들어갔다가 이번에 에코프로 완전 완전 올렸다가 더 갈 줄 알고 물렸다가 내려왔을 때 위에 고점에 물린 분들 상당히 진짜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도 또 한번 이런 리스크를 겸하기 힘드니까 아니, 수익을 보고 바로 나왔다는 심리가 가장 시장에 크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세력들은 이것만 해도 성공한 거예요. 일단은 애들이 매수 버튼을 개인 투자자들이 어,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이게 세력의 큰 가장 큰 목적이죠. 그러면은 이브이첨단 소재는 이제 뭐 지금 그대로 가면 이 차 테마 올라갈 때 같이 타고 올라갈 거예요. 가면은 어, 한데 지금 얘들이 지금 미래산업이 여러분들 저기 김성태 관련주죠.
여기에 또 광림 껴있고 쌍방울 껴있고 지금 뭔가 좀 제재가 확실히 많이 들어오는 종목에 껴있어요. 지금 이 미래산업이 갑자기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이브이가 원래 하려던 작전들이 뭔가 틀어졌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을 때 미래산업이 끼기 전까지는 분명히 얘들끼리 알아서 해먹고 있는데 미래산업부터 먼저 올렸죠. 자, 미래산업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래요. 지금 막 서로 막 올리고 내리고 막 난리가 납니다. 지금 이쪽으로 다 지금 돈이 들어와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끼다 보니까 지금 이브이도 그렇고 다이나믹도 그렇고 생각보다 많이 못 올리는 상태가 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자, 그대로 세력의 어 이제 심리랑 이제 이런 작용을 보면은 보세요. 지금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분들이 이제 이차전지, 이 이차전지에 대한 이 차 테마는 끝났다, 그냥 대장주가 최고다라는 심리를 가지고 다 팔고 나간 거죠. 하도 너무 큰 지루한 랠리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 세력이 끌어올리기 위해서 뭐뭐 지금 터뜨리고 있죠? 이제 프롤로지엄 그거 한 개 터뜨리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어 이제 저기 어디냐, 독일이었나? 어 독일 맞을 거예요. 아마 독일 말레랑 이제 또 이제 협, 협력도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번에 또 차헬스케어의 어, 아이피오에 이제 지분을 담아서 이제 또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나오면서 좀 방향을 좀 더 최대한 많이 또 하려고 하죠. 근데 그냥 결국은 이대로 안 끝난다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도 오랫동안 지치고 힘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럴 바에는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서 이제 수익 보는 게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하는 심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브이첨단 소재가 이 여기 오천 원 선을 웬만하면 못 들어요. 지금 여기 담겨져 있는 돈들이랑 사채시장에서 끌어온 전환사채 금액 뭐 등등 다 따지면 이백오십억 정도 되는데, 이거를 얘들이 이제 뭐 낼 거 다 내고 수익 쉐어를 하기 위해서는 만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는 어떻게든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아니면 원영두는 칼 맞아 뒤져요. 아니면 지가 이 큰 돈을 이자까지 쳐도 줘야 되는데 어떻게든 대놓고 작전을 해서라도 주가를 끌어 올려야 되는 입장입니다. 뭐 그 작전은 뭐 쟤들이 알아서 하고 우리는 이제 얘들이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어떻게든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는 지금 여기를 발을 딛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이렇게 지금 개인분들이 다 빠져나가고 세력들이 다 지금 이 물량을 다 얻어 먹었거든요. 그럼 그대로 올려야겠죠. 올려야지 얘들 돈을 벌 거 아니에요. 최대한 지금 얘들도 어떻게든 지금 이 호재를 띄어서 미리 깔아놔야 돼요. 호재를 미리 깔아놔야지 나중에 급등을 시키더라도 뭔가 이 시장본부에 이 모니터링이 안 걸릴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래서 어 좀 이런 상황을 계속 벌이고 있는데 아마 좀 다음 주가 중요하지 않을까. 제가 항상 뭐 말씀드리다시피 하도 오랫동안 끌고 가다 보니까 저도 좀 지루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이제 나오셔야지 저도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다들 좋아하시고 이제 저도 여러분들을 탈출시켜 드려야지 제가 뭐 후원을 받던가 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빨리 여러분들 탈출시키기 위해서 거의 뭐 매번 영상 올리지만은 거의 위로 방송 비슷하게 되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중간중간에 다른 종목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도 이 종목들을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뭐 삼부토건도 마찬가지로 급등 시점 잘 잡아서 제대로 올렸고, 저점 삼천오백 원 선 이제까지 해서 일 차, 이 차 매수 나눠드렸으니까 이것도 그대로 또 올려가고 하면은 이제 단돈 백만 원으로라도 다른 종목을 매수 매도하면서 그 정도 조금이라도 수익 쉐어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신다 하면은 이제 탈출하는 건 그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차피 약속의 팔월 달이 이제 곧 다가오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여기서 여러분들 포기하면은 저 지금까지 날린 시간이 정말 아깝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무튼간에 이번 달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다들 어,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브이 어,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이브이첨단소재 같이 매매하면서 어, 빨리빨리 탈출하시고, 빨리 탈출해야지 여러분들 발 뻗고 죽으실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라도 우리가 보통 주식할 때 열 종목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하는데, 이브이만 말고 다른 종목도 여러분들이 같이 들고 가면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직접 이런 종목들을 발굴하는 이런 이제 스킬과 노하우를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께 많은 걸 알려드리니까 어, 꼭 이제 제가 어, 저와 함께 하다가 보면은 제가 육 개월 동안 말씀드리는데 육 개월 동안 하다 보면은 분명히 어, 주식으로 성공하는 이제 발돋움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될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카톡방 못 들어온 분들은 자, 아침에 어, 매일매일 이제 시나리오 받으시라고 이브이 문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니까 이렇게 이브이 문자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매일매일 이제 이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니까 이거라도 받으셔서 여러분들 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거를 받으셔서 그날그날에 매매를 적용하시면 분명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브이도 이브이지만은 이제 리튬에 대한 이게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가 리튬 비축량이 육 일밖에 안 남았고, 우리나라도 계속 리튬은 뭐 생산한다고 하지만은 아직도 수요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비축량이 모자라요. 지금 또 이제 이 리튬 자체의 생산은 중국이 꽉 잡고 있죠. 중국. 그러니까 중국이 어떻게든 리튬 가격을 올리면은 올라가요. 거의 뭐 제이의 원유라고 볼 수 있죠. 오펙 같은 경우도 얘들이 단체로 대놓고 담합해도 국가에서 뭐 제재할 수가 없잖아요. 모든 세계 미국도 제재 못하는데 그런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중국에서도 리튬을 거의 확보를 하고 있고, 가공 같은 경우는 미국이 엄청나게 잘하죠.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뺏어와야 되는데, 분명히 어 지금 이제 언론에도 살알 풀어지고 있고 하다 보니까 분명히 또 한 번 더 부각을 받아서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제 이 시장이 다시 형성이 되고 있으니까 조금만 여러분들이 버티시면 된다라고 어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들 힘내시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다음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별을 할 때 다들 뉴스를 보고 검색을 찾아보실 거예요. 근데 솔직히 뭘 검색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냥 메인에 떠 있는 뉴스들 보면은 증권기사 들어가서 보면은 가장 핫한 뭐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 금양 뭐 이런 얘기밖에 안 나와요. 다른 종목을 찾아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시장에 관심도가 없는 그런 기사들은 안, 안 보니까 아예 기사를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보를 찾으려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차라리 신문을 보셔라. 여러분들 신문 매일 아침마다 조금이나 보면요, 진짜 위, 제일 위에 있는 헤드라인이랑 큰 글자 몇 개만 봐도 우리 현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미래가 대충 예측이 돼요. 우리 항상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은요, 이 눈을 두 개가, 이 눈이 두 개가 있잖아요. 다들 이렇게만 보고 계세요. 앞에 것만, 지금 보이는 것만. 다음 거를 보려면은 이렇게 눈을 넓혀야 됩니다. 넓히려면은 이거에 대한 거를 남들이 안, 안 찾는 정보, 시장에서 아직 부각받지 못한 정보 이런 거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를 찾으라고 해도 뭐 검색을 뭘 해야 될지 모르고, 근데 신문은 다 다뤄줘요. 우리가 자동으로 이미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다음 테마 다 보여요, 눈에. 특히 지금 이번 연도 특히 칠월이 역대급 가장 더워요. 칠월, 이번 칠월이. 그럼 팔월도 분명히 덥다는 얘기인데 그럼 어떤 테마들이 올라갈까요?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진짜. 특히 온실가스도 이제 실제 한 번 더 얘기 나올 거고, 그럼 이제 풍력 발전이랑 이제 태양광은 지금 뭐 이전에 불법 뭐 수주 이런 거에 대한 수사받고 있기 때문에 뭔가 많이 안 타겠지만은 재생에너지 관련도 많이 탈 거고, 또 그다음 뭐 탈까요, 여러분? 다음 게 탄단 말이에요, 분명히. 또 이제 방산도 한번 탈 거고 원전 한번 더 탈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또 봤을 때 또 이제 그다음 식품주 이제 흑해 공룡 끝났으니까 아직 이거에 대한 시장에 관심도가 이차전지 때문에 제대로 못 돌아왔는데, 이게 또 테마 순환 테마로 돌아오면은 오를 수 있는 테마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미리 선점할 줄 아는 그런 눈을 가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저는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카톡방에서도 매일매일 부각을 시켜드리니까 웬만하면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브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서 어, 카톡방 들어오시길 추천드리고, 못, 아직 안 들어온 분들은 이브이 문자, 아, 못 들어오신 분들 어, 이브이 문자라고 적어서 어, 여기다 제가 또 괜찮은 종목도 함께 같이 알려드리니까 어, 꼭 활용하셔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들 좀 남은 주말 동안은 웬만하면은 이제 다른 거 찾아보지 마시고 차라리 좀 할 거 없으실 때 어, 유튜브에 알밤 주식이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그거 하세요. 제가 여러 가지 컨텐츠 올려놨는데 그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현재 주식을 어떻게 하고 있고 제가 올린 영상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종목 이런 다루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가 이런 거를 다루는 컨텐츠 채널이라서 꼭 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다들 남은 시간 어, 푹 휴식을 어, 취하시고 저는 월요일날 카톡이랑 문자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